봐봐, 여기 어디죠? 제가 늘 찾던 제천휴게소입니다. 지금 시간은 6시 10분 정도 됐어요. 아, 6시 10분이 아니군요. 5시 10분입니다. 5시 10분. 공기는 언제 와도 좋네요. 제가 좀 전까지 차에서 오면서 5월 출정 지금 하면서 많이 무거운 얘기를 했죠. 그럴 이유가, 제가 얼마 전에 돈의 가치를 다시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또 뱁새가 황새를 쫓아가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내가 과연 랜드를 다니면서 이렇게 내 취미생활로 이렇게 한 달에 1, 200씩 이렇게 쓸 지금 그런 형편인가, 뭐 이런 것도 깨닫게 됐고, 뭐 100원짜리가 모여서 1000원짜리가 되고, 1000원짜리가 모여서 10,000원이 되고, 10,000원이 모여서 10만원이 되고 이러는 건데, 너무 100만원을 쉽게 생각하고 아무렇지 않게 저 랜드에 갖다 줬던 게 100만원이 10번이면 1000만원이고 100번이면 1억이 되는 건데, 앞으로 언제까지 아무렇지 않게 100만원을 저 랜드에다가 계속 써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막막하더라고요. 지금까지도 6천을 썼는데 100만원씩 60, 몇 번을 쓴 거죠? 10번 쓰면 <laughs> 1000만원, 100번 쓰면 1억이니까, 60번 쓴 거군요. 아무튼 그렇게 큰 돈입니다. 그래서 돈의 가치를 얼마 전에 우연치 않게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돈의 가치에 대해서 깨달았고, 정말 부자분들이 왜 부자인지 그걸 또 알게 됐어요. 얼마 전에 뉴스에 나온 거 있죠? 래미안 원베일리인가요? 반포에? 거기 샴푸 사용량 때문에 샴푸를 중단한다고 커뮤니티 센터 사우나에서 그 40억 50억짜리에 사는 그 입주민들도 커뮤니티 센터 가서 그렇게 샴푸를 더러워가고 이러는데, 응?
우리 같이 이렇게 서민들이 과연 이 랜드에 와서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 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와, 근데 제가 미친 짓을 하고 있었던 거죠. 돈의 가치를 아무튼 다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그동안 무슨 짓을 한 거지? 하면서 엄청 한 이 연휴 기간 동안 반성을 많이 했어요. 또 연휴 때 막 저 해외로 놀러 가신 분도 많고 막 이러지만 정말 저보다 더 힘들게 막 하루하루 정말 요즘 경기도 안 좋고 이러니까 정말 힘들게 사시는 분들 많은데 내 취미 생활을 위해서 이렇게 랜드에다가 돈을 갖다 주고 소비를 했다는 게, 아, 지난날에 막 반성이 막 물밀듯이 막 들어오고 이랬다 혼자 막 이랬다 저랬다 감정의 기복이 막 복받치고 막 이랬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주변 분들한테, 제 지인분들이나 주변 분들한테 피해 준 건 없어요. 제가 랜드를 4년 넘게 다니면서. 그렇지만 돌이켜보니까 금전적으로만 피해가 꼭 피해가 아니더라고요. 항상 제가 랜드 다니기 전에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였고 밝은 성격이었고 뭐 항상 웃고 막 이랬는데, 이 랜드를 다니면서부터 스스로 뭐 랜드 여행 간다 이렇게 생각은 했지만, 이 꽃이 예쁘네요. 그렇게 했지만 결국은 돌아오는 길에 반성하고 아무래도 부정적인 생각으로 바뀌고 표정도 안 좋고 예전처럼 제가 막 이렇게 베푸는 것도 없어졌고 너무 돈에 인색해지고, 아, 그런 것도 피해예요. 그런 것도 피해입니다. 이 랜드를 다니면서 제가 너무 주변 분들한테 피해를 준 거 아닌가. 일단 제 표정 자체가 어두워졌다는 게, 그게 일단 그것도 피해죠. 저를 아끼고 좋아해 주시고 사랑하는 분들한테 할 도리가 아닌 거죠. 항상 즐거운 모습으로 대해도 현찮을 판에 맨날 랜드에서 지고 오니까 표정이 좋을 수가 없죠. 부정적으로만 생각하게 되고, 인생 뭐 있어? 막 이런 생각만 하고. 제가 예전에 여기 나무 이거 참 멋있다고 그랬었는데 소나무 이거 진짜 멋있죠. 아무튼 이번 출정은 저에게 다른 또 의미가 되는 출정이에요. 이번 출정에서 저 랜드와의 인연이 여기까지일 수도 있고, 그동안 막 랜드 이야기로 4년 넘게 막 이렇게 랜드 이야기로 인사드렸던 막 그런 나날들이 막 머리에 주마등처럼 막 빠르게 스쳐 지나가네요. 그게 뭐라고, 그 슬롯머신, 그 나와봐야 200만원 잭팟에 세금 떼고 그게 뭐라고, 그렇게 20시간을, 드래곤 빅토리인 여자 닌자에 앉아서, 밥도 못 먹고 그렇게 그거에 매달렸는지 참. 그냥 지난 날이 막 후회가 밀려오고 막 그렇습니다. 막 감정이 막 이럭저럭 해요. 저도 이제 나이가 먹었나 봐요. 감정 기복이 많이 심해졌다고요. 그래서 아직 인트라운 예약은 안 했고요. 이제 여기 제천휴게소 여기서 기름을 좀 넣고 인트라운 예약을 할 예정입니다. 아, 꽃 참 이쁘다. 꽃 이쁘죠. 여기 제천휴게소도 참 그동안 엄청 많이 왔었는데, 그래서 사실 여기 정말 여기 오면 되게 설레고 막 이랬었는데, 이번 출정은 제가 마음가짐이 막 설레지가 않아요, 사실. 약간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심정이 막 교차를 하네요. 예전에는 막 이렇게 저렇게 푸르른 저 지난 출정 4월 출정까지만 해도 푸르른 저 마운틴 보면 가슴이 뻥 뚫리기도 하고 답답한 마음도 풀리고, 민들사 해돋이 설렁탕 먹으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고 막 진짜 즐거웠는데, 이번 출정은 그러지가 않네요. 마음이 되게 무겁다고 해야 되나? 돈의 가치를 이렇게 순간 깨닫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아직 1시간 정도 더 가야 되는데요. 마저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오늘 어린이날 5월 5일인데 올라가시는 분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저기 제천 IC도 아닌데 저 위쪽부터 엄청 밀려 있더라고요. 고속도로는 말할 것도 없고요. 상행선 지금 엄청 밀립니다. 예. 그러니까 이쪽 랜드 쪽으로 오신 태백이나 랜드, 정선 이쪽으로 놀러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내일 하루는 이제 보통 집에서 쉬시고 하니까 이제 오늘 많이들 올라가신 것 같아요. 어차피 오늘부터 방값도 막 3분의 1로 줄고 막 이러더라고요. 저는 그러면 무거운 마음으로 5월 랜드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목소리가 많이 잠겨서 불편하셨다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랜드로 마저 남은 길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지금 시간은 6시 13분인데요. 와, 색깔이 벌써 이제 연두색으로 변했구나. 와, 그 산만 보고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와, 너무 색이 예뻐갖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와, 색이 정말 예쁘죠? 여기도 그렇고. 와, 이제 민둥산 교차로가 얼마 안 남았어요. 와, 색이 진짜 예쁘죠? 와, 좀만 더 있으면 저 색이 완전 연두색으로 변하죠. 근데 제가 이상하게 막 여기쯤 오면 막 설레야 되는데 이상하게 설레이진 않네요. 그냥 눈만 즐거울 뿐. 색이 참 곱다. 원래 여기쯤 오면 막 기분 좋고 막 설레이고 들뜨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저 연두색 mountain view는 참 예쁘고 색이 고운데 제 마음은 왜 이렇게 무겁고 처지고 두렵고 막 갈팡을 못 잡겠네요. 이제 인트라온 라마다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여기 사북은 지금 6시 20분인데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날씨도 쌀쌀하고, 와, 애증의 도시 사북읍 하이원리조트. 아, 여기쯤 오면 항상 막 들뜨고 설레고 막 그랬는데 왜 그러지죠? 저 이상한 것 같아요. 아, 참. 5월 출정은 색다른 기분으로 애증의 도시 사북읍에 도착했습니다. 저 가을도 아닌데 봄 타나? 좀 있으면 바로 여름인데 봄도 타나요, 여러분? 아, 엘스 보이고 날이 흐려서 그런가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지 참. 아, 아무튼 이상해요. 저 노래도 원래 듣고 오는데, 아, 노래 듣고 싶은 기분이 아니에요. 노래도 안 듣고 왔고, 연휴가 내일 하루 남았는데도 여기 사북은 좀 많이 조용한 것 같아요. 많이 올라가신 분들이 많은가 봐요. 아, 배도 고프고 일단 인트라온 들어가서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극기 훈련하러 왔나? 아, 왜 이렇게 마음이 무겁지? 인트라온 라마다. 지금 시간은 7시고요. 늘 항상 오던 인트라온 라마다로 입실을 체크인을 했습니다. 처음에 저 반대편 도로변 쪽 38번 국도 있는 쪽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더블룸으로 줬는데 바꿔달라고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마운틴 뷰 여기 랜드 보이는 데가 저는 좋아갖고 이 지장천 개천도 흐르는 물소리도 좋고 저기는 버스 타는 데죠. 버스, 하이원 버스. 오늘 좀 마음이 무거워서 죄송합니다. 날씨도 오늘은 많이 흐리고 비가 왔다 안 왔다 막 그러네요. 오늘은 제가 원래 657번, 내일은 102번, 또 모레도 한번 넣어봤어요. 오늘은 이제 5월 5일 657번은 날라갔고 내일 5월 6일 102번, 응? 왕서방 아우님들 만나러 가는 거고 저기를 가겠죠. 왜 이렇게 근데 마음이 무거운지. 왕서방 형님들이라고 안 하고 이제 아우님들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모레는 뭐 사실 갈 건 아닌데 일단 넣어봤는데 380번대인가? 아무튼 3일이 거의 뭐 모레야 뭐 평일이니까 그렇다 치지만 아무튼 3일 연장 번호를 되게 잘 줬어요, 랜드가. 어차피 오늘은 뭐 의미가 없는데도 아무튼 신기해요. 근데 지난번에 입장 순번이 없이 들어가서 개고생했던 생각이 나니까 참 입장 순번의 소중함을 또 새삼 느끼긴 했네요. 내일 번호가 너무 좋아서 빨간 날인데도 불구하고 내일은 어떤 슬롯을 할지 모르겠네요. 당연히 왕서방이겠죠. <laughs> 102번 갖다 왕서방을 못 앉을 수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102번이면 드래곤 빅토리 인 여자린자 인도 앉을 수 있고 거의 뭐 원하는 슬롯은 다 앉을 수 있죠. 참 빨간 날에 이렇게 또 연휴 기간에 이렇게 황금 번호를 받기가 쉽지가 않은데 사실 내일 번호가 좋기 때문에 오늘 출정한 것도 있는데 아까 이제 오면서 계속 제가 좀 기분이 좀 다운돼 있어요.
마음가짐이 지난번 4월 출정에 왔을 때, 3월 출정에 왔을 때, 1월 출정에 왔을 때 맞나요? 아무튼 최근에 3, 4, 5 해갖고 지금 매달 출정을 하고 있네요. 아무튼 근데 이번 출정은 마음이 엄청 무거워요. 목소리가 많이 다운됐죠. 원래 이렇게 딱 들어오면 막 활기차게 막 그 구독자님의 말씀처럼 뭐 이렇게 즐거우냐고 이러셨었는데 즐거운 모습 못 보여드려서 요번 출정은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제가 늘 하던 패턴이 있죠. 일단 씻고 저기 랜드를 올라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잠깐이라도 올라갔다 올까. 예전 같았으면 사실 하루 입장일수 채우고 별로 이렇게 안 갔을 텐데, 이제 지금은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어차피 오늘은 뭐 올라가도 빈자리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있는다 해도 제가 뭐 오래 앉아서 슬롯이든 뭐 다른 테이블은 뭐 어차피 앉을 수가 없군요. 뭐 오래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밥도 먹어야 되고, 오다가 오늘은 민둥산 해돋이 설렁탕을 못 먹었어요. 거기 문이 닫는 분위기더라고요. 시간이 늦어서. 거기 한 5시 뭐 6시면 닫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2주 만에 출정을 했습니다. 제가 4월 21일, 22일 이때 왔었나요? 거의 딱 2주 만에 또 출정했네요. 3월 출정하고 4월 출정 때도 2주 한 달에 안 돼서 왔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번 출정에서는 여러 생각이 일단 들고, 일단 저기 랜드를 제가 너무 그동안에 쉽게 왔고 너무 공부도 안 했고 즐긴다는 생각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이제 좀 바꿔야 될 것 같은 느낌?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의 소중한 재산을 저 무서운 곳에 들어가서 깎아먹으면 안 되죠. 지켜야죠. 그래서 참 이번 출정에는 그동안에 느껴보지 못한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머릿속을 막 휘젓고 다녀서 그런가, 원래 이렇게 설레고 기쁘고 뭐 즐겁고 이래야 되는데 좀 많이 차분해진 점 너그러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씻고 생각을 좀 해보고 또 뵙겠습니다. 랜드 전경 view가 보이는 인트라온입니다. 우리의 랜드는 항상 그 자리에 잘 있네요.
나왔고요. 8시에 버스가 있더라고요. 지금 시간은 7시 54분입니다. 여기는 인트라온 라마다. 안에 객실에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차도 많고, 많이 올라가는 분도 있지만 여기 어제랑 엊그제는 난리 났었나 보네요. 방도 없고. 지금도 거의 빈 방이 없어요. 씻었더니 아주 개운하네요. 8시 셔틀버스가 있죠. 지금 7시 55분이고요. 와, 2주 전에 여기 눈 내렸던 거 기억나네. 여기는 지장천. 시드 한 50만 원만, 아니 50도 아니고 <laughs> 30만 원만 가지고 살짝 분위기만 볼까 해서, 물론 뭐 자리도 없겠지만 분위기 볼까 해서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려고. 어차피 셔틀 타면 공짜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지금 밥도 안 먹어서 펜지 가서 저번에 못 먹었던 돈가스를 먹을까도 생각 중이고, 아직 버스가 안 왔네요. 이제 조만간 버스가 내려올 겁니다. 저기서. 공기는 상쾌하네요. 여기 기온은 사북의 날씨는 8도네요. 8도. 사북은 딱 좋아요. 공기 상쾌하고 딱 좋아요. 약간 추운 느낌도 살짝 들고. 인트라온 라마다. 확실히 연휴라 그런가 활기차네요. 사북읍은. 활기찹니다. 와, 지난번에 여기 눈 엄청 쌓였던 데죠. 2주 전이 또 생각나는구나. <laughs> 이제 살짝 웃음이 좀 나네. 아까 전에는 정말 좀 그랬는데, 이 마음 변치 말아야죠. 셔틀버스 와 있네. 저기 셔틀버스 보이죠? 저 셔틀버스가 8시에 올라갑니다. 지금 7시 57분인데 내려오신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내리고 올라가고 뭐 그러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셔틀버스 타고, 와, 올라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네. 가보겠습니다. 봐봐. 셔틀 출발합니다. 사람이 많네.
랜드에 올랐습니다. 버스 잘 타고 왔습니다. 연휴라 그런지 또 다른 때 주말이나 평일하고는 완전 느낌이 틀리네요. 택시 엄청 많고, 와, 곳곳에 다 북적북적합니다. 야, 안에는 얼마나 사람이 많을까. <laughs> 역시 연휴는 연휴예요. 야, 이 강원랜드는 진짜 이 산골짜기에 있는데 항상 사람들로 북적북적하군요. 대단한 동네. 이 랜드가 만약에 여기 없었으면 여기는 정말 불빛 하나 없는 암흑의 산일 뿐인데, 와, 이 랜드가 있음으로 해서 이 동네 자체가 이렇게 화려합니다. 화려해. 역시 대한민국 넘버원 답습니다. 그럼 저는 입장권 끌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고고.